왜 네가 울어? 떡볶이는 내가 먹고 싶은데. 별이가 새소리 내니까 옹심이가 <laughs> 놀랐어. 옹심아하고 언니 입에서 나는 소리야. 코창력이라고 해. 콧구멍에서 나는 소리야. 이렇게. 아니, <laughs> 떡볶이 먹고 싶다는데 왜 네가 울어? 왜 울어? 별이? 떡볶이 먹고 싶어? 떡볶이 내가 먹고 싶다. <laughs> 왜 때려? 별이 왜 때려? 옹심아. 응, 별이. 왜 올라와? <laughs> 뭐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힘들게 내려갔다고 왜 또 올라와요? <laughs> 어제 먹다 남은 어포 있잖아. 그거 <laughs> 다시 건드리고 있어. 맛이 없나 봐. 이거 어포 인기가 없네. <laughs> 왜 때려? 별이 왜 때려? 옹심아.